The Moving Coffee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에 나눌 한잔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입니다. 라암셋을 떠나 숙곳에 이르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초태생의 규례를 전하게 됩니다. 장자의 죽음을 면하고 출애굽하였다는 그 사실에 모든 초태생들은 하나님께 구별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을 기념하기 위해서 누룩이 섞이지 않은 빵, 무교병을 먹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억하라고 명하십니다. 이러한 규례는 사실 그 규례 자체보다 중요한 것이 그 규례를 통해서 기억해야 할 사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은 규례 자체를 지키는 것을 통해서 자신들의 신앙적 우위와 또 차별화를 이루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더 우월하게 만들어줄 종교적 규례가 필요한 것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사실은 그 규례가 생긴 의미는 사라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초태생의 규례도 오늘날 장자와 다른 가족들을 차별하는 것으로 이해하게 된다면 그 또한 잘못된 해석일 수 있는데요. 장자는 특별하니까 너는 누구보다 하나님을 더 잘 섬겨야 해. 아닙니다. 장자를 구별하는 규례도 무교병을 먹는 규례도 이 모든 규례들을 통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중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셨던 그 은혜의 사건들을 기억함으로 모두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로가 홍해로 결정이 됩니다. 이는 블레셋이 근처에 있었는데요. 당시 군사적으로 우월한 그 블레셋 지역을 지나가다 보면 그들과 전쟁을 할 수 있게 되는데 그 블레셋과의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행로가 홍해로 결정이 됩니다. 전쟁을 위한 정규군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블레셋과의 전쟁을 통해서 혹시라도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너무나도 세밀하게 이게 준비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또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의 광야 생활을 인도하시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으로 출애굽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출애굽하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의 능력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런 우리 인생을 세밀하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삶 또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시작한 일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을 살아감에 있어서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까 아닐까 보다는 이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또 한잔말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